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무리 가운데서 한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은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무리가 모여들 때에 Jesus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는 요나의 표징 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과 같이 인자 곧 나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웅속에나 말 아래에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놓아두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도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네 온 몸이 밝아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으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은 온전히 밝을 것이다.
오늘 말씀은 한 여인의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수많은 인파가 있었어요. 근데 한 여인이 Jesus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Jesus을 먹인 그 벤태와 먹인 젖, 즉 Jesus의 부모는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외쳤던 것이죠. 그러자 Jesus은요, 여인이 외친 좀 이야기하는 다른 말씀을 하세요. 진정으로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는 앞서 표징을 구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이기 때문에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에게 보여줄 표징은 요나의 표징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Jesus도 이 세대에게 그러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라고 Jesus께서 말씀을 하세요.
남방 여왕은 어떤 여인이었냐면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땅 끝에서부터 왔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이야기를 Jesus께서 상기시키시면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선언을 하신 것이죠. 또한 이 니느웨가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한 일을 상기시키면서 요나보다 더 큰 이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등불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등불은 이 등경 위에 놓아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눈은 이러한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만약 우리의 눈이 성하지 못하면 우리의 몸도 어두울 것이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잘 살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Jesus께서 굉장히 도전적인 말씀을 던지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등불 이야기에서 Jesus은요, 유대인들이 지금 눈이 어두워서 제대로 된 진리를 보지 못한다는 것을 지적하고 계시고요. 또한 솔로몬을 찾아온 남방 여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Jesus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들의 완악한 마음, 태도를 지적하고 계시고요. 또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혀 있다가 나와서 니느웨를 향해 회개를 선언했던 것처럼 지금 Jesus이 친히 표징이 되셔서 회개를 외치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는 태도를 지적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전적이고 도발적인 말씀을 던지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Jesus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저는요, 그 대답을 28절 말씀에서 찾아봤어요. 바로 Jesus께서 말씀하신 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이죠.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Jesus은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셨습니다. 사탄의 나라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선언하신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면 어떤 일들이 발생되나요? 지금껏 우리가 가진 생각들, 가치들이요, 여러분, 전복되어져요. 27절에서 여인은요, Jesus의 어머니를 칭찬하면서 그의 가문과 혈연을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그 여인의 칭찬의 목소리의 한편으로는요, 자신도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소망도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이것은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이 복된 삶이 무엇인지, 복이 무엇인지 은연중에 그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Jesus은 당시 사람들이 가진 생각과는 다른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영적으로 여러분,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Jesus은요, 어둠 가운데 있던 이들을 일깨워 그들을 빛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사탄의 나라에 복속되어서 사망의 그늘 아래 살아가던 이들을 자유케 하시어서 이제는요, 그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셔서 참된 자유와 빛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여전히 눈이 가리워서 Jesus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적 사고와 생각에 매몰되어서요, 진리 되신 Jesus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도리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Jesus을 힐난하면서 표징을 보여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들을 바라보는 Jesus의 마음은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그래서 어쩌면 Jesus은요, 오늘 굉장히 도발적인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Jesus은 이들에게 새로운 세상이 열렸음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고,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빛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그들을 일깨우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부모의 어떠함이나 자녀의 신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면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지금 Jesus은요, 놀라운 진리를 선포하시며 사람들을 그 복된 나라로 초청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먼저 우리는요, 우리 안에 이 빛이 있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빛 되신 주께서 우리를 다스리심으로 과연 우리는 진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그 주님의 뜻을 깨달아서요, 우리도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어떠한 영역이든지 간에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부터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우리 집 주변의 쓰레기를 줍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섬김이 모두에게 기쁨이 되겠죠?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